안녕하세요. 와, 시굴. 여기 평창말로 시굴이거든요. 시굴에 왔어요. 이거 보세요. 와, 물이 막 빨려 들어가요. 저리. 저 틈으로. 야, 이거 사람 나중에 이거 이렇게 놀러 왔다가 그냥 빨려 들어갈 것 같습니다. 저거 보세요. 저리 막 들어가요, 물이. 누가 막아놨어요, 이렇게. 물 들어가지 말고 흘러가라고. 아, 엄청 위험합니다. 이거 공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이거 안 그러면 이거 뭐 나중에 확 무너지면 어떡합니까? 싱크홀처럼. 점점 커지고 있어요, 구멍이. 보시면은 저기 쏙 들어갔잖아요. 저렇게 엄청 큰 게 있는 것 같습니다. 여기 지형이 다 그래요. 여기 밑에도 공사했었는데 신기하죠? 원래 이 밑으로는 물이 안 흘렀어요. 근데 예전에는 물이 흘렀어요. 근데 지금은 물이 안 흐릅니다. 여기도 계속 그래갖고 여기서 물이 확 줄어들어요. 이렇게 이런 데를 보시면 지금 이런 데로 다 들어가는 겁니다. 물이 이 물이 이렇게 삥삥삥 돌면서 이런 데로 들어가는 데예요. 이런 데는 여기 다 들어가고 점점 수량이 줄어들어요. 이런 데 다 들어가는 겁니다. 지금 물이. 이거 공사를 하면서 그런 건지 아니면은 자연적으로 생태계가 하천 수위가 낮아지면서 그런 건지 잘은 알 수는 없으나 이게 지금 물이 밑으로 못 흘러가고 있습니다. 이거 보세요. 여기 물이 없잖아요. 그리고 여기 다 말랐었어요. 저기선 저렇게 많이 흘러오다가 여기선 물이 확 줄어들어요. 이런데 여기 들어가는 거 보세요. 물 들어가는 거 보세요. 물이 이리 싹 들어가요. 이 밑으로, 지하로. 이거 보세요. 어휴, 씨. 다 들어가요. 다 들어가. 그리고 저 밑에 가면 없어요. 물이 없잖아요. 예전에 저런 구멍, 제가 중학교 땐가 초등학교 땐가 저 구멍을 발견했거든요. 그래서 지렛대로 팍 찌르고 이 밑에 이렇게 물이 없게 되잖아요. 그러면은 막 고기 엄청 주웠는데 고기 엄청 많습니다, 여기. 예, 지금 그리고 이렇게 하천 바닥까지 이게 저 풀이 다 내려왔어요.
저 밑으로 가면 물이 없어요. 아이, 비가 와서 그냥 순찰 한 바퀴 돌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